어, 맵도 바뀌었네. 어디가 추가된 거지? 아, 여기. 어, 스타버도 바뀌었네. <gasps> 스타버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
스타일버.
이렇게 올라가야 된다고? <clears throat> 스타버 같이 바뀌었네. 와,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능선 개사기네. 여기 능선 개사기인데? 강남도 바뀌었다고? 그러네. 강남은 왜 건드렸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집이 한 층씩 없어졌는데? 여기 꿀집이 생겼네? 상층집이 생겼네 중간에. 주유소도 바뀌었고. 어, 에이마 그래도 돼. 여기 꿀집이 이렇게 생겼네. 생긴 건 똑같고. 나머지는 집 구조 그대로인데 여기 삼 층 집이 하나가 이거 뭐냐 이거? 어색한데? 이 삼 층 집 생긴 게? 이 삼 층 집이랑 또 아까 십 야드 가보라 했잖아. 여긴 그대로고 여기도 그대로고. 와, 뭐야 이거. 와, 차라리 이렇게 바뀐 게 더 낫다. 차라리 이게 더 나은 거 같은데? 이게 더 낫긴 하다. 그전에는 물속에서 막 파밍하고 다녀야 되는 게 X거든.
야, 근데 이 어색한 이 자꾸 삼 층 집에 이거는 뭐야? 자꾸 이게 어색하게 삼 층 집이 만들어놨냐? 이거 창고 옥상 가, 가지나? 안 가지게 만들어놨네. 그래도 여기 빌드업은 그대로네. 이 차고 먹고 앞에 나가는 빌드업은 그대로네. 안에 스며드는 거를 이제 좀 더, 좀 더 잘 볼 수 있게 해놓긴 했네. 여기 잘 바뀌긴 했어. 근데 맵 색깔이 너무 이상한데. 근데 스타버가 너무 많이 바뀌긴 했다. 여기 말고 또 바뀐 데 있어요? 밀타, 오케이. 오늘 이 서클 될 것 같은데? 스타버요? 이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뭐야 이거? 목장이야? 야 이거 어? 아예 집을 싹 다 바꿔버렸네? 야 그래도 맛은 있을 수 있겠는데 꿀집이랑 맛있는 집 많아가지고. 와 여기 또 꿀집 없애버, 없애버리고 이 이상한 일평집 만들어놨어. 야 그니까 약간 이거 약간 미국집처럼, 미국집처럼 나무가 X네. 그것도 없어졌네. 삼 층 집. 원래 여기 있던 거. 여기 있던 삼 층 집이 없어졌는데? 그리고 약간 운전하기 편하게 만들어놨네. 운전하기 편하게. 그냥 아예 여기에 집이 사라졌는데 이제 밀타 메리트가 너무 없어진 듯? 원래 이 삼 층 집이랑 이 초밥집 같이 있었을 때 이 같이 먹는 메리트가 있었는데 여기 있던 차고도 없어졌고 무슨 초밥 이상한 것만 생기고. 어? 여기서 이제 삼 인칭 벽달로 차고랑 일 대 맞짱 뜨겠다. 스타버 보여드릴게요. 스타버가 진짜 많이 바뀌긴 했어요. 이렇게 바뀌었어요. 이제 이거 다시 하나 올라가기 힘들 듯?
타볼까? 올라올 수 있네? 더 쉽게 바뀐 건가? 이건 뭐지? 이거는? 이건 뭐야? 이 건물? 그래, 이 올라가는 이십 초 동안 개처맞, 개처맞을 여기 짚라인 생겼네. 야, 여기 건물 먹는 사람들 일단 오지겠는데? 그거 알지 님들? 이런 거 꼭 올라가는 사람들 있다고. 이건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올라갔다는 가정하에 여기 딱 걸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앉아가지고 쏘겠네. 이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 되네. 그냥 와지네 여기. 여기 이러고 있다가 앉아가지고 똑똑똑똑똑 한 다음에 또 다시 엎드리고 그러면 되네. 될 듯? 이건 지금 시간상 귀찮아서. 또 궁금한 데 있어요? 스타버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스타버 바뀐 거 좀 약간 단차가 많이 생겨서 위에 있는 사람들이 무조건 이길 듯? 아까 야다 주유소 가달라 했지? <laughs> 뭐 있는 게 없는데? 어? 이거 먹을 수 있다며. 이게 붕대인가? 이게 음료수고. 뭐 올라갈 수 있는 애는 안 보이는 것 같네. 근데 이거 무야호 타고 올라가면은 쓰레기구나. 아무튼 이번에 스타버 바뀐 거랑 그 다음에 밀타가 진짜 많이 바뀌었고, 그 무야호가 스타버 쪽으로 걸리면 무야호가 엄청 좋아졌네. 무야호가 엄청 좋아진다? 아, 나 이어폰을 안 끼고 있었구나. 베르니 집에 골이 있다고요? 비밀의 방 안 가봤어요. 베르니 집에 골이 있다고? 베르니 집 골... 아, 요거! 우와, 뭐야 여기. 이제 여기서 버틸 수 있네? 이제 겜지가 쓰레기네. 여기 골이 생겼네. 와, 이런 거 진짜 만들어주지. 여기서 쓸 수 있네. 이제 이 겜지는 쓰레기입니다. 나 이 겜지 진짜 좋아했는데. 여기 개사기라. 그러네, 리메이크 됐네. 아, 역시 님들 이렇게 한 번씩 보고 그 자리 그 뭐 게임에 임해야 된다니까. 남 또 비방이 어딨는데? 비방. 비방이 어떤 건데? 비방이 뭐야? 비밀방이 어딨는데? 알려줘야 가지. 알려줘야 가지 님들. 비방 어딨어? 스타버랑 수중도시에 있다고? 하마 왼쪽? 이거? 아, 요거 뭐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
오오오 오, 씨, 뭐야? 기다려봐, 이거 키도 있나? 보안 카드 키? 그래서 이제 게임하자.
왜 그래요?
또 이런 거 운이 좋거든.
죽어?
딱 세 번 지를 수 있네. 슛? 어? 아, 뜬 줄 알았어.
예미삼이.
씨발. 아, 씨. 역시 여러분 지르지 마세요. 지르지 마세요. 상처뿐인, 상처뿐인, 상처, 상처만 남았어.